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의 오감 만족을 위해 문화산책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문화 전문가 이혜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든 놀이문화를 꿰뚫고 있는 문화 전문가 이혜리입니다.
즐길거리, 볼거리도 많은 연말 어떻게 하면 잘 보낼 수 있을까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첫째, 스타들의 콘서트를 관람한다.
안 그래도 저 콘서트 엄청 가고 싶은데요.
그중에 걸그룹 짱팬 조미 씨에게 추천할 콘서트는 바로바로 반짝반짝 빛나는 티아라의 크리스마스 공연입니다.
엄청 재밌을 거래요.
좋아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게 고민이라면 이곳에 가보세요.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한 번에 있는 hot place!
그런 곳이 있어요?
그럼 현장에 나가 있는 저희 리포터 연결해 볼게요. 오은 리포터, 지엔 리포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훈훈한 핫팩 같은 리포터 온!
달콤한 핫초코 같은 리포터 지엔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가족, 친구, 연인이 함께 할 수 있는 hot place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hot place를 즐기는 남녀의 차이 알아볼 건데요. 먼저 여자의 경우
하나, 혼자 셀카를 찍는다. 둘, 둘이 셀카를 찍는다. 셋, 다 같이 셀카를 찍는다.
자, 그럼 남자의 경우는 어떨까요? 형, 저 사진 찍어주세요.
귀찮아.
잠깐만.
딱 한 번이다, 딱 한 번. 딱 잡아, 딱 잡아. 자, 잘 나왔어.
남남여여 오지 말고 남녀가 함께 옵시다.
아니면 혼자 왔다가
커플로 돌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지금까지 헤일로의 오은
반해버렸어. 달콤한 지엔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연말을 혼자 보낼 수 없어요. 아, 저도 커플 찾으러 갈래요.
조민커 인사하고 가시죠.
저도 솔로라 외로워요.
그래도 오늘 전문가님의 추천으로 시청자분들 모두 알찬 연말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스튜디오에 다이아몬드같이 반짝반짝 빛나는 지아가 스탠바이 했다고 하는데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갈래, 갈래, 갈래.
가자! 가자!